吃了，又喝了。嗯，那也比那家我妈想买的那家好吃啊。嗯，行，不跟你说了，知道了啊。
这要是这男的要自己来，我干脆我就卖他。
你要一卖他，我跟你说就事儿了。
事儿啥不能啊？你知道那些前两天我这来个顾客啊，大早上起来就来了，来了买了两个走了，跟他朋友出去喝酒去了，喝到下午了，喝多了又来了，来了之后又买了俩又走了。
嗯嗯，不是，我说你要是卖给他，这个女的就事儿，
嗯，对，他在这这，对，
他不带让他买的，放心吧。
喝多这样的人，你他只要说买，你卖他了，你第二天你愿意，你他妈后悔了都不行啊。
嗯，开了吗，媳妇儿？
嗯。来吧，大侠出场。
你现在就是小工， <laughs> 你看人家大工，你给我瞅瞅。
Hello. 따끈하고 포근한 새롭게 찾아뵙는 라이브 방송 오픈 소절 준비 중이다. 저희가 금포은 골드를 한정판 주문 제작과 실제 골드 가게 운영도 하고 있는 금도 운도 꽉꽉 채워진 부자부자 금부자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다양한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금포은에 대한 부자부자 금부자 라이브 방송은 금포은만이 독특한 매력과 열정이 폭발적으로 펼쳐지며 전 세계 전국 각지에서 수집한 소중한 노하우와 팁들과 금포은에 대해 놀고 배우며 특별한 시간을 만들고자 고급스러운 외관과 내구성이 동시에 만족되는 특별한 재질로 천연 원료로 세심한 공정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내식성이 뛰어나며 우리는 순금과 순은으로 만듦으로 색상 변함이 전혀 없으며 품질 보장해드립니다. 이 재질은 환경 친화적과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생활의 질을 한층 높여주고요. 금포은 금속의 독특한 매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자세한 소개와 제품을 확인하시고 예쁜 디자인과 내구성이 동시에 만족되는 재질을 통해 더욱 풍성함을 함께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요선아님. 최근 인기 넘치는 금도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름부터 꽤나 호강하죠. 설레 실제로는 어떤 재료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빠르게 알아보도록 해요. 금도은이란 바로 외부를 금으로 감싸고 내부에는 은을 넣어 다양한 디자인과 스타일로 제작되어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념일, 결혼, 선물이나 스페셜 날, 이벤트용으로도 인기가 높아요. 또한 가격 대비와 훌륭한 외관으로 진짜 이십사 캐 금, 네, 외부에는 진짜 이십사 캐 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가격 대비와 훌륭한 외관으로 순금 제품만큼 비싸지도 않으면서 외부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전혀 구별이 안 될 만큼 은, 은 자체로 내화성이 좋고 내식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돈을 들여도 버리지는 것 같은 불안감이 적습니다. 나왔어요. Hello 왈라비 你好晚上好 안녕하세요. 두 번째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장신구예요. 반지, 목걸이, 귀걸이 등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성비가 높고 주면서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 많은 소비자들이 선택할 만큼 전신주, 소장품, 고급 문구 등에도 활용되니 다양한 곳에 금도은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크크크.
북한 여자 아니에요. 아까는 또 조선족이라면서 지금 또 북한 여자예요. 제가 목청이 높고 이렇게 씩씩하게 하니까 뭔 또 북한 여자 같아요. <laughs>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하나도 없으니까 더 힘이 안 나요. 맑은 소비자들이 선택할 만큼. 아이고, 알아들으면 되죠. 고급스럽고 외모와 경제성이 어려워진 이 재료들로 만들어진 고귀한 아이들을 다양한 곳에서 활용해보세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주문주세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준비됐나요, 여러분? 그럼 도대체 금도은이 무슨 금속이냐? 금포은은 금으로 포장한 은을 뜻하며 실제 사용 명칭으로는 gold plate, silver jewelry 등으로 사용하면 제일 가깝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맥이 맞게 금포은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저희 제품은 오로지 원산지 공장에서 또한 중국 업계에서는 천오백 세 집 가맹체 인점을 동급 운영하고 있으며 실제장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즘 여행 주체 시대에 저희 중국 소셜미디어 업계에서는 누구나 다 한정판 구매도 매, 구매 도매 대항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금가추에서 발맞추어 전국 전세계 에이에스 가능하며 저희 금포은 금보는 사상 최초 국가보석보호검사센터에서 주장하는 금, 국가금속 보증서 허가를 진출을 증여받았으며 또한 저희 제품마다 일러번호가 부여되었습니다. 전 과정 추억이 가능하며 금 무게가 약간이라도 부족할 수 있으면 저희 열 배 배상합니다. 또한 전국 연보를 강조하며 무조건 회수한다고 공포하고 있습니다. 이쁘면 이쁘면 살게요. 오케이, 안 사도 괜찮습니다. <laughs> 람보르기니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반하면 어쩌려고요. 그 먼 데서 어쩌요. 안 되죠. <laughs> 전, 전국. 아이고, 왈라비니 중국말 이렇게 저처럼 할 수 있어요? 안 되면서요. 아래 왼쪽에서 네 번째 얼마예요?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얼마예요? 잠깐만요. 도대체 이거는 까나? 어, 안산도 괜찮습니다. <laughs> 네, 안산도 괜찮습니다. 저희 회수 가격은 이제 시계에 따라 황금 회수 가격 모든 금 함량, 은 함량도 팔십만이에요. 왼쪽으로 네 번째
八十万。
네, 시계 모양으로 된 팔찌는 팔십만이에요. 어, 집까지 배송드립니다.
한국까지 배송비 얼마예요? 무료 배송이에요. 무료 배송합니다. 은함량 백 퍼센트 저희가 고객 상담 임원을 제일 합당한 가격으로 저희 고객님한테 무료 배송해드리며 저희가 최선이 깔끔한 서비스 모시도록 저희가 성의와 진심으로 구매분들에게 신념을 잊지 않겠습니다. 금포는 순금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궁금하죠? 금포는 외부에만 금이 코팅되어 있으며 내부는 은으로 되어 단 눈으로는 절대 확인할 수 없는 반면 순금 제품은 전체가 순도 높은 금으로 만들어져 가격과 질량 면에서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회수할 때는 금고와 회수 가격으로 저희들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실제 적용과 사례 비교와 기술적 원리와 이금 강조예요. 금포는 주로 장신구 제작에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한정판 반지나 고급 목걸이는 겉모습은 고급스러운 금으로 마감되어 있지만 내부는 은으로 제작되어 원가를 조정, 조절합니다. 이와 같은 취향 사례를 통해 금포은이 실용성과 목적을 보다 구체적으로 전달이 되며 순금 제품과 비교해 금포는 가격이 더 경제적이지만 외관에서는 거의 차이를 못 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화학적 골드 기술로 금박을 은 표면에 코팅하거나 은을 금으로 포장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제품은 고급스럽지만 외관을 유지하면서 내부 재질로 인해 가벼우며 구성이 우수하고 금도운이 장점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 대답해라고요? 자꾸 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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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나. 배송 기간이 얼마나 걸리죠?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링차오밍 링차오밍 무슨 말씀이세요? 근데 어떻게 입금하나요? 어떻게 입금하나요? 카톡 카톡으로 계좌번호 보내드릴게요. 어, 변색되지 않서 뭐 끼고 다니면 절대 안 벗겨진다고요? <laughs> 어, 천안문 사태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천안문 사태. 천안문 무슨 사태예요? 금포원을 파는데 무슨 천안문 사태가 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상관없어요. 아니 책 읽지 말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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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고 대답 안 해요. 왈라비 미워요. <laughs> 결제는 어떻게 합니까? 카톡을로 카톡 보내드릴 카톡이 금부자 육칠팔구예요. 한국 임직원분 좀 채용해 보세요. 채용해 보세요. 싫어요.
싫어요. 한국인 어, 직원 전에 썼는데 한국말만 잘하고 소개를 못해요. 저처럼 이렇게 열정적으로 소개를 못해요. 외부에는 순, 이사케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이에요. 그 영상을 안 봤어요. 제가 제가 만드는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렸잖아요. 내부에는 순은, 외부에는 순은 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아주 높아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남자친구 싫어요. 남자친구. 남자친구 해서 뭐해요? 저는 돈도 많고 이쁘게 생겼죠. 남자친구 해 뭐해요? 알을 낳고 집에서 아, 청소를 하고 알을 보고 애 낳아요. 그런 생활 저는 싫어요. 얼마나 힘드는지. 중간에 동그란 거 달린 거 보여주세요. 중간에 산사랑님 중간에 동그란 거 요거 이걸 그래서요. 중간에 동그란 거 이거 그러세요? 이 동그란 룡이 달린 걸 룡 멋있죠? 롱토 우리는 중국의 룡이 아니 동그란 거? 不是，你先等会儿. 어, 어느 어느 동그란 거 그러세요? 나랑 친구 먹어요. 싫어요. 너무 멀어요. 중국어 하세요. 까르띠에 러블리 팔찌 보여주세요. 까르 버거리 더 팔찌. 버리의 팔찌. 잠깐만요. 옆칸에 있는 거예요.
手指什么？手镯吗？
아니요. 음, 음, 무슨 뜻이에요? 줄에 달린 거요. 줄에 달린 아 여기에요? 여기에 있는 거 그리세요? 옆칸에? 이걸 그리세요? 这个往后一点吧。
行。
이거 그리세요? 목걸이 줄에 달린 거 아니요. 중국 어디로 가면 돼요? 아무데나 오세요. <laughs> 와가지고 된다 해요.
他要没有喜欢的，你让他拿图片，咱们都可以给他配。
아 그리고 좋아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사진 가지고 와도 돼요. 제가 제작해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다시 빨간 판으로요. 네, 빨간 판. 여기에 아니죠? 아니에요? 여기에 팔찌 그려서요?
나 이거야. 아이고, 알아 못 들어서 애나요. 이게 아니죠. 이 판이에요? 아니에요. 이십사 캐 순금이에요. 외부에는 이십사 캐 순금으로 되었고 내부에는 순은이에요. 이걸 그리세요. 동글동글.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맞죠? 这个老公算一下多少钱？
我试试。
二二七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많이 주세요. 아유, 애나요, 저도. 그래야 신심 있죠?
六十二吧。
육십이만 원이에요. 육십이만 원이에요.
再这手。
와, 진짜 코미디다. 코미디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십사 캐 순금이에요. 외부에는 이십사 캐 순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되었어요. 외부에만 이십사 캐 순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이, 은이세요. 모두 다 순금이 이십, 육십이만이 아니라 알만하죠? 외부에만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아주 높아요. 어, 웃기다는 뜻. 아, <laughs> 웃기다는 뜻. 아, 오케이. 순은으로 하는데 확인 가능해요. 순은으라 아까 봤잖아요. 두꺼운 도금, 도금임. 몽이르분이 몽골 놈이가. 아, 그러면 은혜 이십사 개 도금인. 안에는 내부에는 개워 나라 내가. 아까 속에는 은으로 하고 겉은 순금이래요. 네, 네, 맞아요. 那个那个咱们实验的那个拿来，那个那个圈。
捡石的那个吗？啊。
금포은이에요. 금포은이에요. 금포은.
哎，那个
오케이, 오케이.
实验。
오크, 오크. 구독 눌러주면 아, 안 되나요? 아이고. 那个那个몽이러분님 구독 눌러줬어요.
我出去给他。